안녕하세요. 국제개발과 국제개발 진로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요즘, 이를 알기 쉽고 간결하고 재미있게 구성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하는 아이디스칼렛입니다. 반갑습니다. 영상의 다섯 번째 이야기는 누가 원조하는가에 관한 질문으로 시작하는데요. 바로 양자원조, 다자원조, 다자성 양자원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원조의 협력 양상을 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원조의 지원 방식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원조는 누가 원조하는지에 따라 원조의 지원 방식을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 주체가 있을 수 있으나 전통적으로는 원조의 주체는 국가와 다자기구가 있습니다. 2강에서 언급했었던 원조를 주는 국가, 즉 대표적인 공여국으로 한국, 미국, 영국, 일본, 독일, 프랑스, 노르웨이 등을 들 수 있습니다. 한편 원조를 주는 다자기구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세계은행, 유엔, 아시아개발은행, 아프리카개발은행, 중남미개발은행, 녹색기후기금 등을 들 수 있죠. 다시 말해서 국가와 국가 사이에 원조가 진행되는 방식을 양국 간에 진행된다고 하여 양자원조라고 일컫고, 국가와 다자기구 사이에 원조가 진행되는 방식은 다자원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다자성 양자원조는 무엇일까요? 만약 국가가 원조를 지원하는 국가에 접근하기가 되게 어렵고 사무소가 없다면 어떻게 지원해야 할까요? 만약 국가가 해당 원조 프로젝트에 관한 충분한 전문 인력이나 실행 능력이 부족하다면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까요? 이때는 바로 다자성 양자 원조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자성 양자라는 말에서 볼 수 있듯이 쉽게 풀이하자면 국가와 다자기구가 함께 원조를 하는 방식입니다. 다자성 양자는 국가와 다자기구가 함께 원조를 하지만 국가가 좀 더 주도적으로 다자기구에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분류적으로는 양자협력과 다자협력 중 양자협력에 속한 개념입니다.
다시 말해서 양자원조는
다자성 양자원조와 직접적으로 국가와 국가 대 원조를 하는 직접 양자원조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자면 다자성 양자원조는 국가가 다자기구에 기여금을 낼 때 기여금의 사용 범위를 특정 지역, 국가, 분야, 수행 조건 등으로 지정하거나 특정 목적을 가진 기금에 투입하여 운영하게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또한 국가가 일부 다자기구를 사업수행기관으로 선정해서 양자 사업을 수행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따라서 원조의 쓰임을 지정한다 하여 지정기여금으로도 부르기도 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함께 보실까요? 예를 들어 한국 외교부가 소말리아 및 인근국에 바로 원조하는 것이 아니라 UNDP, 즉 UN 개발 계획에 소말리아 해적 퇴치를 목적으로 한 신탁기금에 원조를 투입해서 UNDP가 해당 원조금을 소말리아 해적 퇴치에만 이용해서 실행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로는요, 한국국제협력단인 코이카가 UNHRC, UN 난민기구에 기여금의 사용 범위를 특정 국가인 남수단과 그리고 특정 목적인, 즉 소녀들을 위한 교육 사업으로 지정을 하고 이를 UNHRC, 즉 UN 난민기구가 남수단에서 지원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원조의 방식에 따라, 즉 누가 원조하느냐에 따라서 양자원조, 다자원조, 다자성 양자원조로 나뉠 수 있고요. 양자원조 안에 다자성 양자원조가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누가 원조하는가에 관한 질문에 대한 답으로 양자원조, 다자원조, 다자성 양자원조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상원조, 무상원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